안녕하세요. 저는 군포문인협회 사무국장으로 있는 아동문학가 이은영입니다. 제가 수리산에 근처에서 살게 된 것은 저의 20년 동안의 꿈이었습니다. 군인 가족으로 16번 이사하면서 항상 저의 꿈은 도서관 옆에 산책로 옆에 있는 집에 사는 것이 꿈이었습니다. 군대를 제대하면서 남편이 4호선 자락을 타고 산과 도서관 있는 곳을 다 찾아다니다가 수리산에 와서 사진을 찍고 저에게 보내기를 유레카! 자기가 원한 집을 찾았어! 였습니다. 그대로 수리산 밑에 살면서 산책로를 통해서 매일 중앙도서관을 오고 그 길을 걸어서 집으로 가는 매일이 행복한 나날입니다. 군포에서 제일 자랑하고 싶은 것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. 하나는 저의 집입니다. 저의 집은 작고 조그맣지만 대문을 열고 나오면 수리산 자락이 잘 보입니다. 그 view가 아침마다 서 있는 책상을 들고 나와서 그 산을 보면서 글도 쓰고 생각도 하고 그러는데 작은 집 큰 정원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. 두 번째는 수리산 황토길입니다. 수리산에 여러 군 사이길고 여러 군데 좋은 데도 많지만 저는 수리산 황토길을 가장 사랑합니다. 그리고 손님이 누군가가 저희 집을 방문하면 저는 꼭 생태공원을 돌아 수리산 황토길을 걷고 발을 씻고 그리고 내려옵니다. 어싱, 지구의 에너지를 가장 받을 수 있는 그 황토길을 사랑합니다. 세 번째는 국내동 뒤편에 수리산 산책길이 있습니다. 사이길이 있는데 10월 말부터 11월 달까지 낙엽을 쓸지 않는 길입니다. 시몬 너는 아느냐, 낙엽 밟는 소리가 이런 식기가 저절로 나오는 길인데요. 누구나 다 좋아하는 낙엽 쓸지 않는 길입니다. 그리고 은행잎이 다 떨어지고 나면은 그 아파트 뒤편으로 그 빨간 단풍이 그늘에서 마지막으로 붉게 탑니다. 그걸 보면 정말 용기를 얻습니다. 그렇게 작은 집 큰 정원과 수리산 황토길과 그리고 낙엽을 쓸지 않는 길 세 가지 제가 군포를 사랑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. 이런 이유로 군포가 문화도시로 꼭 선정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누구나 다 이 아름다운 곳을 알고 이곳에 오면 결코 떠나기 싫어하실 것입니다. 강추입니다. 군포 시민들이 가장 자랑거리로 뽑는 것은 수리산일 것입니다. 수리산이 있기 때문에 군포를 탁 안아서 안정되고 누구나 떠나가기 싫은 도시로 만드는데요. 저는 군포문인협회 회원으로서 그 군포 시민이 아끼는 그 수리산 길마다 군포문인협회 회원들의 시비가 생겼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길을 가다가 잠시 멈춰서 생각할 시간도 가지고 그럼 더 그 산책길이 풍요로워지지 않을까요? 김동호 시인의 수리길 연작시도 있습니다. 그래서 많이 활용했으면 좋겠습니다. 강추입니다.